이것은 차마 하지 못할 일이다. 두려워서 감히 나가지 못하겠다고 써라. 네, 지난 시간에 최명길이 청나라에 투항하는 내용의 국서를 보내자 김상헌이 들어와서 그 국서를 찢는 장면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때 김상헌이 인조에게 뭐라고 했는지 사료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형세가 궁박하고 힘이 부족하다고 해서 갑자기 이런 일을 해버리면 천하가 우리를 어떻게 보겠으며 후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을 해요. 화친보다 굴욕적인 항복이라면 민심이 모두 분개할 것입니다. 비록 일이 성사되어 모두가 살 수 있을지 몰라도 전하께서는 결코 보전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복하면 인조 당신도 끝난다. 당신이 무사할 줄 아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김상헌의 이 말을 들은 인조가 깜짝 놀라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경은 내가 성 밖에 나가 항복하는 것을 걱정하는가? 그날이 나라가 망하는 날일 것인데 어찌 따를 수 있겠는가? 그러니까 인조는 이때까지만 해도 자기가 직접 성을 나간다고는 생각을 안 한 거예요. 어, 그냥 신하들 보내서 대충 항복 문서에 사인하면 되지. 어, 내가 직접 나가서 항복하는 그런 일은 어떻게 내가 따르겠냐. 그런 일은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인조의 이런 생각은 되게 안이했던 것인데 김상헌이 그 점을 이렇게 지적합니다. 이미 순서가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안으로 인심이 분열되고 밖에서 몰아붙이는데 전하께서 몸소 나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곧 이러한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김상헌은 인조가 못 버틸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곧 있으면 나가서 적들에게 직접 무릎을 꿇게 될 거다. 김상헌은 이미 예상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이 당시에 인조는 그런 일은 없다. 차라리 내가 죽음을 택하겠다. 결코 그것만은 하지 않겠다. 이렇게 못을 박아요. 이때까지만 해도 자기가 직접 성을 나가서 무릎을 꿇고 절을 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않은 거죠. 근데 인조의 이런 바람과는 다르게 청나라가 요구하는 것은 인조가 직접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서 청태종이 직접 조선에 국서를 보내서 이런 요구를 해요. 너희가 죄를 뉘우치며 여러 번 용서해달라고 애원했으므로 짐이 넓은 아량을 베풀어 스스로 새로워질 기회를 허락하겠다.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이 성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함락시킬 수 있다. 그러나 힘으로 공격해서 취하지 않는 것은 네가 직접 성을 걸어 나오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니까 인조의 기대와는 달리 청태종은 반드시 인조가 나와야 된다. 네가 직접 성을 걸어서 나와라. 인조의 출성을 요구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을 해요. 너는 성을 걸어 나와 짐과 대면해라. 이것은 네가 진심으로 기뻐하며 복종하는지를 확인하려는 것이다. 잔꾀로 너를 유인해 취하는 짓 따위는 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안심하고 성을 나와라. 뭐 속임수를 써서 너를 잡아가려고 하는 그런 치사한 짓은 안 한다. 그러면서 청태종은 몇 가지 요구를 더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또 네가 성에서 나와 항복할 생각이 있거든 먼저 앞장서서 화친을 배척한 두세 명의 신하를 포박해서 보내라. 짐이 그들의 목을 베어 내걸고 후세의 본보기로 삼겠다. 화친을 배척한 그 사람들의 목숨도 위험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청태종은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나 네가 만약 성을 나오지 않으면 아무리 간절하게 빌고 애원해도 짐은 들어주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청나라의 요구는 간단합니다. 인조가 직접 나와야 된다. 그래서 청태종의 요구를 들은 인조가 이렇게 말을 해요. 이 한 가지 일, 성을 나가 항복하는 일이죠. 이 한 가지 일만은 논의할 수 있는 성격이 아니다. 이 일을 내가 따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그러니까 청태종이 그런 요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조는 일단 버티는 거예요. 이것만은 내가 따를 수가 없다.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이것은 차마 하지 못할 일이다. 두려워서 감히 나가지 못하겠다고 써라. 그러니까 청태종한테 보내는 답서에다가 나 두려워서 못 나가겠다. 무서워서 못 나가겠다고 써라. 일단 버티기로 들어간 것 같아요. 이때 인조가 실제로도 신변의 위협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인조가 나가려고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들이 성에서 나오라 하는 것은 분명히 나를 유인하여 북으로 잡아가려는 계책이다. 분명히 내가 나가면 저들은 나를 북으로 잡아갈 거다. 자신의 신변에 대한 안전이 보장이 안 되니까 인조는 나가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인조가 완강하게 거부를 하니까 결국 조정에서는 인조가 나가는 이 일만은 좀 봐달라. 다시 청나라한테 요청하는 글을 보내요. 청나라에게 보낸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조선 국왕 신 이종이 대청국 황제 폐하께 글을 올립니다. 이번에 은혜로운 유지를 내려주셔서 지난날의 잘못을 모두 용서해 주시니 군신 부자가 모두 감격하여 눈물을 흘립니다. 조선이 처음 국서를 보낼 때는 이 신하라는 글자를 안 썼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신자를 썼어요. 또 폐하라는 말도 안 썼는데 상황이 급하니까 점점 더 자세가 낮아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을 나오라고 한 요구 조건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만 성을 나가는 이 한 조목에 대해서만큼은 모두가 죽기를 결정하고 나가지 않고자 하니 만약 대국이 계속 성을 나오라 독촉하면 텅 빈 성에 쌓여있는 시체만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자꾸 나보고 나오라고 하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다. 어, 그냥 차라리 우리 시체를 가져가라. 성을 나갈 바엔 그냥 죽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인조의 속내를 좀 내비치기도 하는데요. 인조가 두려워하는 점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폐하의 용서를 통해 나라를 다시 세울 수 있다 하더라도 이후의 신하들은 더 이상 신을 임금으로 떠받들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인조가 가장 걱정하는 것은 내가 만약에 성을 나가서 무릎을 꿇고 절을 하면은 신하들은 나를 임금 취급도 안 할 거다. 제발 이 일만큼은 어, 양해를 해주십시오. 어, 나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간곡하게 부탁을 하는 거죠. 근데 인조의 이런 눈물겨운 읍소를 과연 청나라가 받아줬을까요?
예상했듯이 뭐 청나라는 눈도 깜짝하지 않습니다. 아예 그 인조의 그 국서를 접수조차 하지 않아요. 국서를 반환하면서 답한 내용이 황제의 뜻과 다르기 때문에 안 받겠다. 그 인조의 국서를 접수를 거부한 거죠. 이렇게 청나라 측에서 접수를 거부하니까 다시 조정에서 논의를 하게 되는데요. 그때 신하들의 대표인 영의정인 김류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화친을 배척하는 것이 당시의 정론이었다 하더라도 지금에 이르러서는 나라를 그르친 죄를 피할 수 없으니 그들이 나가기를 자청하면 좋겠습니다. 아까 청태종의 요구 중에 하나가 척화신들을 묶어서 보내라고 했잖아요. 화친을 배척한 사람 두세 명을 잡아가지고 와라. 그래서 영의정의 김류가 그 사람들 알아서 자수하게 하자. 그래서 조정에서 그때 화친을 배척한 사람들한테 빨리 자수해라. 척화신들을 골라내는 작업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정에서 화친을 배척한 사람들을 찾으니까 이에 대해서 이제 반발이라도 하듯이 나를 잡아가라. 나부터 잡아가라고 이제 너도 나도 자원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명웅이라는 사람은 신도 화친을 배척한 사람입니다. 만약 포위를 푸는데 도움이 된다면 신이 앞장서서 나가겠습니다 하면서 어, 나를 빨리 잡아서 보내라 이렇게 말을 하고요. 그리고 또 척화파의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한 명인 정온도 상소를 올려서 저 오랑캐가 화친을 배척한 신하들을 매우 다급하게 찾는다고 하던데 신도 끝까지 싸우기를 주장한 사람입니다. 신을 빨리 오랑캐에게 보내주십시오 하면서 어, 나를 잡아다가 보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윤직과 오달제도 같이 상소를 올려서 신들이 최명길의 주화론을 배척했으니 이것이 바로 화친을 배척한 것입니다. 신들을 오랑캐 진영에 보내 칼을 맞게 하여 오랑캐의 요구 조건 한 건을 해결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서로 나가려고 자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척화파들이 자원해서 내가 나가겠다고 하는 중에 그 영의정의 김류를 공격하는 상소도 올라옵니다. 예를 들어 유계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김류를 고발해요. 신은 지난번 김류가 화친을 배척하는 말을 여러 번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김류 또한 화친을 배척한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전하께서는 유독 그 일을 기억하지 못하십니까? 그러니까 아까 살펴본 것처럼 김류가 앞장서서 척화파들을 골라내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아니 김류 당신도 화친을 배척하지 않았냐? 네가 무슨 자격으로 지금 그런 짓을 하는 것이냐? 너 옛날에 화친을 배척하는 말 많이 하지 않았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비판을 하는 거겠죠. 이렇게 조정에서 뭐 네가 나가라 내가 나가라 하고 있는데, 역시 척화파에 또 빠질 수 없는 김상헌도 자신을 청나라에 보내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기록을 보면 김상헌이 관을 벗고 대궐 문 밖에 짚을 깔고 엎드려 적진에 나가 죽게 해줄 것을 청했다고 하거든요. 어쨌든 김상헌도 물러나지 않고 앞장서서 내가 나가겠다, 나를 오랑캐 진영에 보내달라, 이런 요구를 조정에다가 한 거예요. 이렇게 조정에서는 이제 척화파를 보내는 문제에 대해서는 청나라의 요구를 받아들여요. 하지만 인조가 나가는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계속 완강하게 버팁니다. 조정에서 다시 한번 청나라에 국서를 보내는데요. 조선이 이렇게 국서를 보내요. 화친을 배척한 자들은 이미 조정에서 세밀히 신문하고 있습니다. 조사가 끝나는 대로 당연히 내보내서 폐하의 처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척화파들을 내보내는 문제에 대해서는 오케이를 했지만 인조가 나오는 문제에 대해서는 계속 버티는데요. 다만 몸소 성을 나오라는 이 한 조목만큼은 신에게 죽음만이 있을 뿐입니다. 폐하는 바로 신의 하늘이 옵니다. 하늘이 어찌 굽어 살펴주시지 않겠습니까? 척화파들을 내보내는 대신에 좀 나는 좀 봐줘라. 제발 한 번만 좀 살펴주십시오 하면서 그 요구 조건에 대해서는 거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인조가 이렇게 계속 나가지 않고 버티니까 청나라 쪽에서 이제 무력 시위를 하게 되는데요. 그 다음 날부터 이제 남한산성을 향한 포격이 시작됩니다. 기록을 보면 적들이 성을 향해 대포를 쏘기 시작했다. 포탄이 행궁으로 날아와 떨어지자 사람들이 모두 두려워 피하였다. 또 그 다음날 기록을 보면 대포 소리가 종일 그치지 않았다. 성첩이 탄환에 맞아 대부분 무너졌으므로 군심이 흉흉하고 공포에 떨었다. 이렇게 청군이 대포를 쏘는 이유는 당연히 인조 보고 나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적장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황제가 내일 돌아갈 예정인데 국왕이 성에서 나오지 않겠다면 앞으로는 어떤 사신도 만나지 않겠다. 그러니까 인조가 나오지 않으면 앞으로 어떤 협상도 안 할 거다. 이제 내일까지 왕이 무조건 성 밖으로 나와라. 이렇게 최후 통첩을 날린 거예요. 이렇게 연일 포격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성 안에 있었던 군사들도 더 이상 참지 않고 집단 항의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기록을 보면은 훈련도감의 장졸 및 어영청 군사들이 서로 인솔하여 행궁 궐문 밖에 모여서 화친을 배척한 신하를 오랑캐에게 보낼 것을 청했다. 빨리 저 척화파들부터 청나라 진영에 보내라. 이렇게 군사들이 시위를 하자 영의정인 김류가 군사들을 달래려고 하는데 아무리 달래도 해산을 하지 않았습니다. 김류가 이렇게 보고해요. 소신이 온갖 방법으로 달래고 가르치고 술과 쌀을 주어 위로하고 회유하고자 했으나 끝내 듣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성 위의 병사들도 그 사십여일 넘게 얼마나 참았겠어요. 우리는 더 이상 못 버티겠다. 이때 당시 군사들의 불만이 얼마나 컸는지 시위를 하던 군사 중에 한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척화를 주장했던 자들은 책략이 매우 뛰어나서 자신이 충분히 오랑캐를 토벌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그러한 주장을 했을 것이니 그들을 장수로 세워서 오랑캐들과 싸우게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이 군사들이 너희가 입만 열면 오랑캐를 토벌할 수 있다고 그렇게 떵떵거리면서 자신하지 않았느냐. 그러니 너희들이 한번 장군이 돼서 싸워봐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저는 이 군사들의 말이 참 시원하고 통쾌했습니다. 평소에 척화신들이 했던 말을 한번 볼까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평소에 큰 소리 쳤습니까? 저 오랑캐 별거 아니다. 뭐 두려워할 게 있냐. 그냥 그저 입으로만 말만 앞세워서 그렇게 자신만만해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그 사람들이 다 어디가 있나요? 이게 얼마나 무책임한 말이었습니까? 그래서 정작 전쟁이 일어났을 때 앞에 나서서 싸우고 또 희생당하는 사람은 결국 군인이고 또 백성들이잖아요. 당시에 군사들이 또 이런 말도 했다고 해요. 오늘의 사태는 모두 선비들의 고상한 논의에서 말미암은 것이니 이 무리들을 제거하지 않으면 나라가 나라가 될 수 없다. 평소에 말만 앞세워서 고상한 논의나 일삼던 그 선비들 때문에 이 지경이 났는데 이 무리들을 제거해야 나라가 바로 선다. 그들에 대해서 얼마나 원한이 컸겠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말도 했어요. 대감들은 배부르고 밥 먹고 따뜻한 온돌방에 앉아 있으니 성벽이 포탄에 맞고 있는 것은 모르시는 모양이지요. 전쟁은 너희들이 일으켜놓고 왜 포탄에 맞아 죽는 건 우리가 되어야 되냐. 그래서 이 군사들의 말에 대해서 영의정이었던 김류도 어느 정도 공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류가 인조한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들은 부모와 처자가 모두 살육당했으므로 화친을 배척한 사람을 원수처럼 여깁니다. 이들은 더 이상 싸우지 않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도층이 무능해서 오늘의 이 사태를 맞이했고 그 피해는 결국 고스란히 백성들이 지고 있는 이 상황. 지도층은 통렬한 반성과 또 책임을 가져야겠죠. 김류의 이 보고에 대해서 인조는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인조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한심한 일이 어디에 있단 말인가. 이런 시기에 성첩을 비워두고 있으니 걱정스럽다. 속히 나가서 돌아가라고 타일러라. 인조의 이 반응은 솔직히 좀 아쉬움이 큽니다. 성첩을 비워둬서 걱정된다. 이런 반응은 되게 좀 실망스러운 반응이죠. 그러면서 인조는 이런 상황에서도 성을 나가는 것에 대해서 계속 고집을 부리고 버팁니다. 근데 청나라가 계속 나오라고 하니까 인조가 신하들에게 그럼 나 대신 세자가 나가면 어떻겠냐. 사태가 지금 위급한데 세자가 나갈 것이라고 말해보면 어떻냐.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인조는 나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나 대신 세자를 내보내겠다고 한번 말해봐라. 근데 이때 신하들이 세자가 나가서 붙잡히면 어떡하냐. 세자의 신변을 걱정하니까 인조가 이렇게 말을 해요. 성이 함락되어 붙잡히는 것과 세자가 나갔다가 붙잡히는 것이 무슨 차이가 있겠는가. 그러니까 세자가 나갔다가 붙잡히든 뭐 함락되어 붙잡히든 마찬가지다. 인조의 이 말처럼 당시의 세자인 소현세자는 내가 나가겠다 이런 말을 신하들에게 하는데요. 세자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일이 너무나 급박해졌다. 나에게는 동생이 있고 아들도 하나 있으니 내가 없더라도 종사는 이을 수 있다. 내가 나가서 죽더라도 무슨 유감이 있겠는가. 나라를 위해서 내가 나가서 죽겠다. 이런 각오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소현세자가 용감하죠.
그래서 조선은 다시 한번 청나라에 글을 보내서 임금 대신에 세자를 내보내겠습니다. 이거를 마지막 협상 카드로 삼아서 다시 한번 협상을 시도하는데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 전쟁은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 이 참혹한 병자호란의 남은 이야기들, 마지막 이야기들을 다음 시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